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먹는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자, 어, 오늘 아침은요, 아, 제가 아침에 약간 일어났는데 약간 몸이 좀 으스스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몸을 아주 따뜻하게 녹여줄 수 있는 국물이 먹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저께 사온 이 만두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아침에 만두국을 한번 끓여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메뉴는요, 바로 만두국입니다. 만두국, 그리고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무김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할 줄 알았으면, 촬영 계획이 있었으면 이 김치도 따로 그릇에다가 예쁘게 좀 담고 그랬을 텐데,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먹으려고 하다가 이게 만두국은 그러고 보니까 제가 먹은 적이 없는 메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흘려보내기가 아까워서 부랴부랴 지금 삼각대 설치해갖고, 평소에 먹던 테이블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테레비 보면서 먹으려고 침대에서 그냥 이렇게 준비했던 거에다가 진짜 그야말로 카메라하고 스탠드만 지금 켜놓고 부랴부랴 지금 급하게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평소하고 다른 모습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만두는 제가 지금 총 몇 개를 넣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많이 넣었어요. 이게 지금 고기만두하고 김치만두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국물 때문에 제가 더 기울여드리지 못하는 이렇게 계란도 하나 넣었고요. 여기 닭고기 보이는 거는요, 왜 제가 새해 들어서 떡국 먹었을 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집은 떡국을 먹을 때 이 뭐라 그러죠? 양념장이라 그러나요? 간을 맞출 때 이 꾸미라 그래갖고 이 닭가슴살하고 두부하고 간장 뭐 이런 걸로 만든 소스를 첨가를 해서 이렇게 떡국을 먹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넣어서 만둣국을 끓였어요. 간 맞추는 데는 최고예요. 자, 국물 있는 거니까 국물을 먼저 맛봐야 되겠죠? 아, 아우 시원해. 아, 짠, 고기 만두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만두 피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뭐 세팅하고 이러는 동안에 국, 국은 식었고 이 만두 피는 라면처럼 좀 약간 불어갖고 흐물흐물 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그래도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김치만두. 고기만두하고 약, 다르게 약간 좀 붉은기가 보이죠? 김치만두 먹어볼게요. 음. 김치만두는 살짝 칼칼하고 이 속 내용물이 식는 느낌이 맛이 뭐냐면 왜 가평이나 이런 데 놀러 가시면 춘천이나 막국수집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 파는 전병, 전병 맛이 나요. 전병 맛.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음.
아이고, 요즘 뭐 코로나 하나 가지고도 벅차 죽겠는데 뭐 또 사건 하나 터졌죠. 뭐 엔번방, 뭐 텔레그램 어쩌고 뭐, 뭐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 또 뭐, 뭐 영상이나 뭐 이런 거 유출해갖고 뭐 공유하고 또 뭐 그런 사건이 있었나 보죠? 아유, 저는 에스엔에스를 하지만 두 개밖에 안 하거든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래서 여기서 언급되는 그 텔레그램? 그거는 해-, 구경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인스타 같은 경우는 인스타에다 올리면 뭘 이렇게 체크를 하면 페이스북에도 연동이 돼서 그 인스타 하나에만 올려도 페이스북에 동시에 올라가니까 두 개가 한꺼번에 해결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편해갖고 인스타랑, <laughs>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을 하죠. 그래서 요즘은 보면 죄다 고양이 관련 사진밖에 올리는 게 없어갖고 또 아는 동생이 가끔 전화 오면, 아, 너무 보면 유튜브는 맨날 밥만 먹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보면 맨날 고양이만 올라오고 재미없다고 <laughs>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 뭐 올릴 게 없어요. 고양이 아니면 밥 먹는 거지 뭐. 뭐 있어요 특별한 게? 자, 이제 고기 만두가 지금 세 개가 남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으깨 갖고 국밥 먹듯이 먹을게요. 사실 저는 원래 그렇게 먹거든요. 특히 이 만두국은 이렇게 만두를 다 으깨서 내용물이 이렇게 다 삐져나오게끔 해갖고 그냥 퍼먹어요. 으깬 만두. 계란 노른자. <laughs> 나름의 하이라이트. 음. 음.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 너무 맛있었어요. 야, 요즘 날씨가 좀 풀렸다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고 특히 새벽에는 좀 쌀쌀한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니까 제가 아무래도 일찍 일어나서 찍다 보니까 몸이 좀 으스스했는데 이 따뜻한 이 만둣국을 먹으니까 몸이 사르르 녹는 게, 아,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자, 요즘 아주 그냥 나라가 안팎으로 아주 그냥, 예, 뒤숭숭하고 싱숭생숭하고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건강관리, 면역관리 잘 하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영상 보시면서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홍아는 많은 거 바라지 않죠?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어, 그러면 홍아는 다음에 또 새로운 메뉴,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